2월 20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5장 찬송하겠습니다. 325장입니다. 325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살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금요일 세상을 살아가는 다섯째 날입니다. 강서 양천 지구에 복음의 방주로 새영교회가 부족함이 없도록 또 교회 일꾼들, 구역장님들, 또 구역장 권사님들, 또 모이는 교회 식구들, 또 구역이 모일 때마다 이제 구역 모임 시작할 텐데 구역이 모일 때 하나님 기도할 때 주께서 기도를 응답하시고 또 기도하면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는 새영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새영교회 한 분 한 분 성도님들 오늘 또 하루 일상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수 있도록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금요일 세상 살아가는 우리 다섯째 날입니다. 명절이 지난 이후에 또 출근하고 두 번째 날이고 또 주말을 맞이하는 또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금요일 때에 출근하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오늘 발걸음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새영교회 하나님 이 지역 가운데 하나님 양서 양천 지구 하나님 토리암창동 지역 가운데 새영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지역 가운데 새영교회가 분명히 감당할 역할들을 우리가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우리 가운데 사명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영교회가 안에 그 필요한 것들 주께서 하나님 서로 하나님 사랑하며 하나님 안에 서로를 위하며 함께 하나 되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 되어 하나님과 세상을 섬기며 나아가는 새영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긍휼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며 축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장로님들, 하나님 집사님들, 권사님들, 하나님 또 구역장님들 맡겨진 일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구역장님들, 구역 식구들 돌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부터 오는 온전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구역장님, 구역장님, 하나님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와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 구역 식구들을 위한 간절한 그 기도 가운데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역 식구들 이제 구역 모임 가운데 함께 모여 하나님 서로 위하여 기도하며 삶을 나누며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구역 모임 가운데 두세 사람 내 이름 모인 곳에 내가 함께하겠다 말씀하셨는데 구역 모임으로 예배하며 나아갈 때 그 모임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셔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으로 도는 모든 위로와 충만함과 하나님 예배와 선교 봉사와 구제의 모든 일들을 함께 감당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구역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임 기도하고 또 전도하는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도들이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출근하여서 일상의 삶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도 오늘 말씀 붙들고 사순절 우리가 다 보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나눠드린 사순절 예배 그 순서지 있습니다. 거기에 본문이 나와 있습니다. 네. 미리 본문을 펼쳐 놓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어제 마태복음에 있는 본문으로 예수님이 시험, 광야에서 시험을 살펴봤고 오늘은 동일한 본문인데 누가복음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는 예수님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의 모습과 상황이 어떻겠습니까? 그 영웅 중에 슈퍼맨 있습니다. 슈퍼맨은 영화나 여러 모습으로 여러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슈퍼맨은 사람처럼 걸어다니고 하고 있지만 본인이 슈퍼맨이라는 것을 알고 나서 능력은 있는데 그것을 숨기고 살아갑니다. 고난이 와도 끄떡없고 배고파도 별 상관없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고 손가락 하나로 현실을 바꿔버릴 수 있는 그 영웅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신 후에 줄이신 이 예수님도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서 예수님의 신성의 그 예수님을 먼저 인식하고 훨씬 더 강합니다. 예수님의 인성은 여러분이 본문을 볼 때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바라보고 계십니까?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냥 인간 예수님으로만 알았고 메시아로서의 신으로서의 예수님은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예수님의 신성을 훨씬 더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초대교회 때 사람들이 질문하면 예수님이 신이냐 인간이냐? 초대교회 교부들이 분명히 정했습니다. 예수님은 100% 인간이고 100% 신이다. 예수님이 이때 인간으로서 예수님을 우리는 더 생각하고 이때 예수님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성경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배고픔이야 아무렇지 않으셨겠지. 높은 곳에 떨어져도 천사들이 받쳐줄 텐데 뭐가 두려우셨겠어. 그러면 예수님의 그 고난과 십자가가 의미가 훨씬 더 약해지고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의 기대를 분명히 깨뜨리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오늘 4장인데 3장에서 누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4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인간 예수님, 여러분 3일만 금식해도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금식을 3일, 물만 먹는 금식을 3일 하겠다 작정했을 때 언제가 제일 힘든지 아십니까? 첫째 날, 하루 세끼 금식한 첫째 날 밤에 제일 배가 고픕니다. 그때 못 참지 못하고 밥에 김을 싸서 한번 먹으면 금식을 다시 시작하는 그런 경우들이 저는 몇 번 있었습니다. 3일째만 돼도 그렇게 하고, 여러분 일주일 금식 해보셨습니까? 일주일 금식은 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일주일만 해도 사람이 배고파서 그 평소에 없던 감각들이 살아납니다. 멀리서 있는 냄새도 다 맡습니다. 20일 금식은 어떻습니까? 20일 금식은 온몸의 기관이 다 바뀌고 배고픔이 정말로 이렇게 본능을 뛰어넘게 됩니다. 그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경험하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배가 고프셨고 몸이 약해지고 기력이 빠지고 우리처럼 배고픔에 흔들릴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광야에 서 계신 예수님은 슈퍼맨처럼 그런 영웅이 아니라 우리와 같이 살과 피를 가진 사람이다. 분명히 누가복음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마귀가 찾아옵니다. 근데 그 마귀가 어떻게 찾아왔는가? 뭐 뿔 달린 괴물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위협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머릿속에 떠오른 아주 자연스럽고 합리적인 생각으로 말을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왜 이렇게 굶고 있냐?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뭐가 문제가 되냐? 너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정말 긴급한 문제 아니냐? 너도 배운 배는 채워야 사역은 하지 않겠느냐? 얼마나 긴급하고 합리적인 그 유혹입니까? 꼭 십자가야 하느냐? 나한테 한 번만 절하라. 그러면 네가 원래 얻으려고 했던 그 세상을 단번에 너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십자가보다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이지 않냐? 그럴듯한 유혹으로 사탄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여러 사람들이 나와서 내가 선지자다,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사람들을 유혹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칭 메시아들이 많습니다. 시몬이란 이름도 있었고 뭐 여러 아트롱게스라는 사람도 있었고 많습니다. 이들은 기적과 힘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으려고 했습니다. 마귀는 예수님께도 똑같이 그 길을 가라고 합니다. 더 드러나고 화려하고 빠르고 눈에 띄게 나아가라. 메시아로 나아가라. 그렇게 속삭였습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그런 속삭임이 동일하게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이는 데서 공적인 일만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 내면과 사적인 상황에서는 조금 타협해도 되지 않겠느냐. 결과만 좋으면 과정은 조금 조금 틀려도 되잖아. 이런 속임들이 있습니다. 광야의 진짜 위기는 고난 그 자체가 아니라 이런 합리적인 거짓말이 더 결정적인 더 유혹입니다.
예수님은 이 유혹들과 길게 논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혹과 논쟁을 하면 이미 그 생각의 틀 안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하와가 뱀에게 유혹을 받았었을 때 똑같습니다. 그 유혹, 그 말을 받아들이고 대화를 시작하면 그 틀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대신에 예수님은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를 꺼내십니다. 어제 말씀을 나눴듯이 예수님은 어떻게 대항하십니까? 기록되었을 때 말씀입니다. 오늘 누가복음은 마태복음과 사탄이 유혹하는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두 번째 유혹이 마태복음에서의 두 번째 유혹이 누가복음에서는 세 번째 유혹으로 나오고 순서가 두 번째, 세 번째가 바뀌지만 마태복음의 기준으로 보면 예수님이 기록되었을 때라고 인용한 말씀은 모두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 말씀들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실패했던 바로 그 지점, 그 자리, 그 상황에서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 때문에 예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상 앞에 절을 했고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같은 광야에서, 같은 배고픔 속에서, 더 심한 배고픔 속에서, 같은 어려움의 상황에서 오직 말씀을 붙드시고 승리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 이 어떤 기도나 이런 것을 통해서 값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능력을 쓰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능력을 과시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메시아를 흉내낸 당시의 그 사람들처럼 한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사람을 살리는 그 메시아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슈퍼맨과 같은 모습을 거부하셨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여기서 광야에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혼자 돌을 살짝 떡을 만들어서 보이지 않게 먹으셨다, 그렇게 하셨다면 예수님 거기서 실패하셨을 것입니다. 그 이후 모든 사역은 무너졌을 것입니다. 광야에서의 이 사역을, 공식적인 사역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첫 승리가 십자가까지 이어지는 순종의 출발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지위는 화려한 왕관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섬김, 그리고 순종의 끝까지 가는 그 죽음의 길로 완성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유혹과 싸우는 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우리도 이 예수님이 싸우셨던 이 유혹과 그 기본적인 그 부분들은 비슷합니다. 우리 자신을 미워하고 억누르고 욕망을 억누르고 막 금욕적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연주자들이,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이 조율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연주자들이 연주를 할 때 조율을 언제 하냐? 연주가 마친 날 조율을 해놓고 다음날 가서 바로 연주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연주하기 직전에, 바로 직전에 온도와 습도가 다르기 때문에 연주하기 직전에 조율을 합니다. 줄을 맞추고 다시 합니다. 유혹을 이겨내는 시간은 우리 존재를 하나님의 소리, 음성에 맞추는 것과 비슷합니다. 광야는 고난 때문에 멸망해버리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말씀에 조율되는 자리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 완벽하게 그 말씀으로 딱 그 말씀을 인용해서 한 방에 유혹을 무너뜨리고 유혹을 이기는 것은 우리는 그렇게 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는 자주 넘어집니다. 때로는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이 모든 유혹을 이긴 그 예수님의 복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슈퍼맨이 아니라 광야를 직접 걸어가신 참 사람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배고픔을 아시고 흔들리는 마음을 아시고 타협하고 싶은 그 순간을 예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도 그 광야를 지나왔다. 나도 그 갈등을 지나왔다. 그러나 내가 그 모든 시간들을 통과했고 이겼다. 그러니 너도 나의 안에서, 예수님인 내 안에서 이 시간을 통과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세상에 여러 가지 거짓들이 우리에게 들려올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이 아니라 그냥 영웅의 모습으로 나타난 우리가 기대하는 그 슈퍼맨이 아니라 순종을 선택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다. 광야에서 승리하신 그분 안에서 우리도 주님이 또 인도하시고 말씀하실 때 우리도 조율되고 단단해지고 또 여러 가지 또 필요하다면 사람들과 또 화평케 되는 그 상황들, 마침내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기쁨, 그 주님이 주시는 것들로 나아가십시다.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오늘 하루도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의 길을 선택하며 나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제와 오늘 광야에서 예수님의 그 유혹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신명기 말씀으로 우리가 무너졌던 바로 그 자리에서 그 말씀으로 동일한 유혹 가운데 말씀으로 승리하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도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